이렇게 덜컹 하면은 이게 미션에 안 좋으니까.
알았어요.
응? 생각보다 크지.
네, 작업은 다 되셨고요. 예. K큐브 이제 T90으로 전면 30%, 옆에 이제 15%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라이트, 그다음에 이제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셨고요. 그리고 주행부까지 음악이랑 유리보호 봤으면 사진 다 올라갔을 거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세탁하고 패키지예요. 네, 여기 안에 이제 세탁해가지고 이거는 다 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귀엽다.
<laughs> 안전하게만 타시면 되죠.
네.
타.
들어가셔도 됩니다.
<laughs>
아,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브레이크 끝까지 밟았어?
응.
어, 끝까지 밟았을 때 다리가 좀 완전 세게 밟아.
좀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게 끝이야? 응. 조금 앞으로 가야겠다. 어, 내가 너무 갔다, 너무 갔다.
이 정도 딱 좋은 것 같아.
꽉 밟아봐. 아니야, 아니야. 너무 앞에 갔어. 어, 됐어. 얘도 풋브레이크가 저기 있네.
그게 뭐야?
핸드브레이크.
아유, 미안. 뭐? 그게 뭐야?
사이드 브레이크.
아, 아, 그게 왜?
이거 옆에 당기는 거. 콜로라도처럼 저기 있다고. 저거.
아, 이렇게?
어.
한번 밟아볼까? 밟아봐도 돼?
어, 어. 하고 풀 때는 한 번 더 밟으면 돼.
응.
응.
한번 가볼게.
맞췄어? 오른쪽이랑 다 사이드 미러?
어, 얘를 안 맞췄다.
응. 응.
가볼게요.
응. 높이도 괜찮아? 시트 높이?
어, 괜찮은 것 같아.
졸로 나가야지.
어디까지 내가 운전해?
네가 저 앞에까지 간다고 한 거 아니었어?
아, 그래. 예! 오빠 나 잘하지?
어디가? 절로 가. 직진해야지.
어디까지 가? 내가?
뭐 여기서 쓸 거면 쓰고, 아니 서야겠다.
저기 앞에까지 갈까? 어, 힘이 좀 없어. 어디서 서, 오빠?
여기서 쓰던가. 아반떼 앞에 그냥.
저기 앞에서 서야 되겠다. 어디서 서, 오빠?
저 나가? 왼쪽으로 나가. 크루즈 앞에다가 돼.
응, 됐어?
맞아? 알았어요.